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어떤 시간을 준비했느냐? 자, 용병학개론 시간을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요, 용병이 잘 죽거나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팅에 조금 도움이 되시라는 생각으로 준비를 해온 영상이고요. 시작부터 들어가 보면 용병도 캐릭터 상태창처럼 스탯창을 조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신경을 쓰셔야 되는 부분은 당연히 생명력, 그리고 피해량, 그리고 네 가지 원소의 저항력, 그리고 피해 감소, 적중당 생명력 훔침 옵션 정도를 기본적으로 생각을 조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 옵션들이 중요한 건 알았으니까 어떤 아이템들로 채워야 좀 효율적으로 잘 쓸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자주 쓰는 아이템들을 쫙 모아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져왔고요. 이 아이템 지금 준비해오느라 우리 용병 친구들은 각지에서 실직자 신세를 면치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좀 빨리 소개를 해드려야 <laughs> 여러분도 지루하지 않고 우리 용병 여러분들도 집에서 기다리는 가족들을 위해서 생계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요. 조금 빨리 설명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갑옷인 인내입니다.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쓰이는 갑옷이고 전투형 용병이든 캐릭터 보조형 용병이든 가장 보편적으로 쓰는 갑옷입니다. 피해량 증가가 높아서 피흡도 같이 늘려주는 효과가 있고요. 모든 저항도 같이 달려있기 때문에 여러 방면에서 도움이 많이 되는 갑옷입니다. 자, 다음은 별빛인데요. 때에 따라서 인내보다 데미지를 높게 올려주는 경우가 조금 있습니다. 다만 장비 자체에 내구적인 옵션은 크게 달려있는 옵션이 없기 때문에 몸이 약한 상태라면 장착했을 때 죽는 게 더 많아질 수 있다라는 단점을 좀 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갑옷인 타라스크 숨기기라는 굉장히 특이한 오역의 갑옷이고요. 옵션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뭐 방어에 필요한 옵션은 모든 옵션을 제공을 하고 있고 또 수치도 굉장히 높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공격 쪽의 옵션은 아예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주로 무기에서 오라만 땡겨서 쓰는 경우에 용병을 좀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지만 장착할 경우에 갑옷 쪽에서 증댐 옵션이 없어서 피흡은 조금 떨어지게 되는 편입니다. 다른 쪽에서 피흡과 피해량을 잘 챙겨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갑옷인 기사의 경계입니다. 캐릭터가 마나가 좀 부족할 경우에 명상 오라를 채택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갑옷이고요. 자, 그 다음 갑옷은 천상의 유니콘이라고 하는 장착 시 5레벨의 정화 오라를 적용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번에 말씀드릴 뚜껑에 꼭 껴야 되는 장비가 있을 경우에 정화 오라를 대체해서 쓰기 위해서 장착을 해주는 갑옷입니다. 자, 그 다음 갑옷은 무유라고 하는 유니크 퀴레스 갑옷입니다. 옵션 보시면 장착 시 5레벨 concentration 오라를 켜주기 때문에 물리 계열의 캐릭들이 데미지를 올려주기 위해서 장착을 해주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같은 경우는 뚜껑입니다. 뚜껑은 원래 뚜껑이 인내작이 되어서 인내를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인내가 탈락이 되면서 저는 4가지 정도로 사용 범위를 좁혔고요. 자, 1번 후보 전장의 기량입니다.
보시면 장착 시 6레벨의 광신 오라를 적용을 해주는 뚜껑이고요. 이 뚜껑은 바바리안 전용 헬름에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액트 5 용병밖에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액트 5 용병용으로 사용을 하게 되고요. 보통은 자벨마처럼 공속이 같이 필요한 원소 계열 캐릭터가 장착을 하거나 물리 계열 캐릭터들이 공속 프레임을 맞추기 위해서 많이 장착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망각이라는 뚜껑인데요. 이건 역시 타격 시 12% 확률로 9레벨의 Amplify damage를 시전해주는 옵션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뚜껑 같은 경우도 평균적으로 물리 캐릭들이 많이 장착을 하게 됩니다. 특수한 포지션인 소환 쪽 마법을 같이 쓰는 콜드드루라던가 그런 경우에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피해 증폭이 터지면 용병이 가하는 데미지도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용병 자체의 생존력을 좀 올려주는 효과도 지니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치료 뚜껑인데요. 장착 시 1레벨의 정화 오라를 적용해주기 때문에 노화에 걸리면 쫄딱 망하는 친구들이 주로 사용하게 되는 뚜껑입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물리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물리각을 위해서 망각을 끼거나 전장의 기량을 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투구 자리에 치료를 사용하지 못하면 앞서 말씀드린 유니콘 갑옷을 같이 장착을 해주는 개념이 됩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들 굉장히 잘 아시는 그 뚜껑이죠. 예전부터 전설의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안다리엘의 투개골입니다. 공격 속도와 적중시 생명력 훔침 옵션, 그리고 높은 힘이 달려 있어서 장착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뚜껑은 평균적으로 이 네 가지 뚜껑을 주로 장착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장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장갑 같은 경우는 저는 보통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채용을 하는데요. 첫 번째 장갑은 미르기녹의 데스몽거라고 하는 장갑입니다. 보시면 옵션에 근접 전투 숙련이 달려있기 때문에 공격력을 많이 올려주는 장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장갑은 뱀파장입니다. 뱀파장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다시피 타격 시 5% 확률로 생명력 추출을 시전을 하기 때문에 이 옵션이 터지면 생명력이 정말 많이 올라갑니다. 피흡할 때마다 거의 반피씩 차기 때문에요. 더군다나 피흡도 9%나 달려 있어서 피를 꽤 빵빵하게 잘 땡겨줄 수 있는 장갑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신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신발 같은 경우는 자, 종마 발굽이라고 하는 부츠인데요. 이 부츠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최대 피해 강타 확률, 치명타 확률 같은 딜링 쪽 옵션이 붙어 있습니다. 당연히 딜링 옵션을 높여서 피흡을 좀 더 땡긴다는 의미에서 장착을 많이 해주고요. 용병 자체의 보스 딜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자, 다음은 원소 계열 캐릭터들의 보조형 용병이 많이 장착을 해주는 제로 효과 미러드 부츠입니다. 보시면 세 가지 원소를 흡수하는 옵션이 달려있고 피해 감소에 빙결되지 않는 옵션 까지 달려 있어서 용병의 생존력을 정말 비약적으로 많이 올려줍니다. 특히 용병이 결빙되지 않은 옵션이 챙겨지지 않으면 피흡하는 속도가 느려져서 그만큼 잘 녹게 되기 때문에요. 제로 이펙트 같은 경우도 많이 장착을 해주는 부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용병이 정말 레지가 너무너무 너무 후달린다 할 때 <laughs> 장착을 해주는 신발이고요. 빙결되지 않은 옵션은 아니지만 지속시간을 절반 정도 감소시켜주고 모든 레지를 되게 높은 폭으로 상승시켜줍니다. 그래서 이 신발도 채용하는 경우가 가끔 있고요. 그러나 자주 채용되는 신발은 아니라는 점 감안을 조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벨트인데요.
전투형 용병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높기 때문에 생명력 흡수가 달려있으면 굉장히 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력 흡수의 피해 감소, 마법 피해 감소를 같이 제공해주는 귀깨미를 장착하는 경우가 좀 있고요. 보조형 용병에 많이 장착해주는 카슈아의 병동이라는 장비입니다. 보시면 옵션으로 마법 저항과 세 가지 원소의 흡수 그리고 피해 감소 옵션을 같이 제공을 하기 때문에요. 이것도 생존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벨트입니다. 자, 마지막 벨트는 키텍스의 거들이라고 하는 벨트인데요. 이것도 옵션 보시면 굉장히 좋죠. 근접 전투 숙련이 달려있고 피해 증가에 힘 증가, 피해 감소 옵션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데미지도 많이 올려줘서 피업으로 인한 생존력도 올라가고 피해 감소로 인해서 생존력이 또 많이 상승하기 때문에 이것도 많이 채용해주는 벨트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무기로 넘어가 볼까요? 무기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다시피 보통은 오라 주는 무기를 많이 장착을 하게 됩니다. 1번 타자 긍지입니다. Concentration 아우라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장착하게 되는 무기고요. 다른 무기를 장착해야 돼서 긍지를 장착하지 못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모유라는 갑옷을 장착해서 concentration을 땡기게 됩니다. 다음 타자는 무한이겠죠. 원소 캐릭은 피해갈 수가 없는 무기고요. 12레벨 선고 아우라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대부분 원소 캐릭이 장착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 소원입니다. 장착 시 마이트 아우라를 켜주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 장착하는 경우가 있지만 보통 물리 캐릭이 이 모드에서는 amplify 데미지를 필수로 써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주를 겹쳐서 지워버릴 수 있는 생명력 추출 옵션 때문에 자주 채용되지는 않는 무기입니다. 자, 다음은 깨어진 약속입니다. 공격적으로 옵션이 굉장히 잘 붙어 있고요. 전투형 용병에 끼워주면 굉장히 무쌍을 잘 찍고 잘 죽지 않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죽음입니다. 방금 소개드린 깨어진 약속과 비슷하게 전투형 용병의 딜링 상승용으로 많이 끼워주는 장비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쌍흡이 달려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피흡으로 인해서 생존력이 올라가는 효과가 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액세서리인데요. 저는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레지가 달려있거나 공격력이 올라가는 악세를 주로 장착을 하는데 평균적으로는 공격력이 올라가는 악세를 장착해주는 편입니다. 자, 첫 번째 악세인 대군주의 진노, 다들 아시다시피 공속에 치명적 공격이 달려있습니다. 사실상 치명적 공격으로 인한 딜링 상승을 목표로 하고 장착해주는 목걸이고요. 다음 목걸이는 뱅퀴셔입니다. 구하기 되게 힘들고 캐릭터가 낄 것도 없는데 생명력 흡수를 제공하고 데미지도 상승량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끼워주시면 여러모로 쓸모가 있는 목걸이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반지인데요. 반지 같은 경우는 제가 꼭 추천드리는 반지가 있죠. 이 키아드의 후광이라고 하는 반지입니다. 장착 시 신성한 빙결 오라를 제공을 하는데 콜드 캐릭을 제외하면은 주변 몹이 얼어서 용병이 다굴당할 때 죽는 일이 굉장히 적어집니다. 이거 하나로 차이가 정말 크게 벌어진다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반지는 가급적이면 꼭 끼고 진행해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디아블로의 영혼석 반지입니다. 생명력과 마나, 피해 감소, 마법 피해 감소를 모두 제공해줍니다. 이 반지도 용병 생존력에 큰 도움을 주는 반지 중에 하나로 다들 캐릭터에 많이 끼우시겠지만 용병을 위해서 하나 정도는 양보해주시는 미덕을 보여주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조금 하고요. 자, 마지막 반지인 죄오는 반지입니다.
이 반지 같은 경우는 생명력 흡수가 마이너스 30, 초당 체력이 깎이는 페널티가 있지만 모든 저항을 한 번에 40 올려주고 모든 최대 저항력을 5%씩 올려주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좋은 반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잠수 태우는 일이 잦으신 분들은 마을에서 잠수 태워놨다가 사냥 나가시면 용병이 피가 1이 돼 있는 상태가 돼서 바로 죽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장착을 추천드리지는 않는 반지입니다. 자, 그래서 저 아이템들로 어떤 브레이크 포인트에 용병 세팅을 진행하시면 되느냐. 일단 갑옷 업그레이드 등을 통해서 모든 저항을 최소한 80 정도로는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선부터는 용병이 원소 데미지에 잘 죽지 않게 되고요. 피해 감소는 최대치가 50%입니다. 최소한 30% 정도까지는 확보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주로 카오스 생추어리를 사냥터로 잡으시는 분들은 피해 감소와 원소 저항을 좀 여유가 있게 맞춰주시는 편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액트 4의 몹들이 저주를 걸면 물리 저항이나 원소 저항 둘 중에 하나가 움푹 깎여나기 때문에요. 그 상태에서 몰려있는 상태면 무조건 죽습니다. 그래서 액트 4 카오스 생추어리를 주 사냥터로 선택하시는 분들은 조금 여유 있게 맞춰주시는 편이 좋겠고요. 생명력 훔침은 최소한 10%에서 15% 정도를 맞춰주시고 나머지는 허용되는 선에서 데미지 쪽으로 투자를 해주시면 용병이 그때부터는 잘 죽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용병은 레벨업 할 때마다 2%씩 추가 저항을 얻기 때문에요. 캐릭터 레벨이 낮으실 때는 저항 쪽에 투자를 많이 하시게 되지만 나중에 캐릭터 레벨이 오르면서 용병 레벨이 같이 올라오면 그때부터는 저항력이 좀 여유가 있어지니까요. 그때부터는 데미지를 좀 올리셔서 피흡 쪽으로 집중을 해주시면 용병이 잘 죽지 않고 옆에서 잘 버텨줄 겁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다 맞춰도 몹 한가운데 있다가 저주 걸리면 보통 죽더라고요. 이건 뭐 사실 돈 받고 일하는 용병의 운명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명복을 빌어주고 양지 바른 곳에 잘 묻어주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용병 세팅에 많이 쓰는 아이템들과 용병 세팅에 대한 간단한 내용 한번 얘기 나눠봤는데요. 이게 실제로 여유 저항이 생기면 액트 4 돌다가도 잘 안 죽는 게 느껴지긴 합니다. 용병 죽는 일 많이 줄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용병학개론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